안녕하십니까? 네, 키가 제법 자랐습니다. 이 식물은 잎 모양이 전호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그러나 전호는 지금 씨앗을 맺고 있습니다. 이 식물은 아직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 네, 산형과의 사상자입니다. 네, 지금 위쪽 순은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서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생채로 먹어도 되고요. 또 데쳐서 무침을 해도 맛있습니다. 네, 씨앗이 주 약재지만 요즘 잎줄기를 말려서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 이 사상자는 줄기를 만지면 까칠까칠한 특징이 있습니다. 전호는 매끄럽습니다. 이런 감촉으로도 사상자를 알 수 있습니다. 네, 이 사상자는 양기를 강하게 해주는 다섯 가지 자자가 들어가는 오자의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 이 사상자, 복분자, 구기자, 토사자, 오미자를 같은 양으로 배합해 만드는 오자와는 신장의 정기를 북돋우는 최고의 처방으로 유명합니다. 네, 전초에 약성이 있으나 가을에 익는 씨앗을 주약재로 씁니다. 약재명은 사상자입니다. 맛은 맵고 쓰며 성질은 따뜻하고요. 독성은 없습니다. 네, 약효는 신장과 비장의 경락에 작용하는데 신장 기능을 강화해서 피로 개선, 신진대사를 촉진하고요. 이뇨작용을 원활히 하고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또 잔류감을 제거해줍니다. 신장 기능이 강화되기 때문에 남녀의 생식 기능이 좋아집니다. 특히 남성의 양기를 북돋아 발기부전, 조루, 양위에 쓰이는 강정의 약재입니다. 네, 여성의 생식 기능이 좋아져 불임증을 개선하고요. 생리불순, 생리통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허리와 배, 하반신의 쇠약 증상에 효과가 있고요. 따뜻한 약재로 이 사상자를 자주 먹으면 수족냉증을 개선합니다. 네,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풍을 제거하는 거풍작용이 있습니다. 각종 마비 증상에 좋고요. 요통이나 관절통 등 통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불쾌한 잔뇨감, 소변이 희뿌옇게 나오는 증상을 개선합니다. 이 사상자는 또한 수렴성 소염작용이 강합니다. 각종 염증에 효과가 좋고요. 또 습진, 피부 가려움증 같은 피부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여성의 냉대하에도 효과가 있고요. 파상풍을 예방합니다. 또한 가래를 제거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 사상자는 면역증강 조성물 특허를 받은 약초입니다. 정력 강화에 좋지만 또 자주 먹으면 면역력이 증진됩니다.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좋아지는 약초입니다. 네, 잎줄기를 나물이나 차로 마셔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약재는 가을에 익는 열매를 말려서 하루에 오 내지 십 그램 정도씩 달이거나 가루내어 이용합니다. 네, 오늘 사상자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